호호호. 산타클로스에게 보내는 편지를 든 여섯 마리의 순록이 뉴욕에서 길을 잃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라 최대한 빨리 북극으로 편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루돌프라는 이름의 붉은 코 사슴이 가장 힘이 세서 썰매를 이끌어야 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사슴이 햇볕에 타서 모두의 코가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여섯 마리 중 길리는 가장 수줍음이 많아요. 틸리가 가장 높이 뛰어오릅니다. 윌리는 틸리를 보고 따라다니는 걸 좋아하고요. 빌리는 땅에 바짝 붙어있기를 좋아해요. 릴리와 루돌프 사이에는 다른 사슴이 한 마리 있어요. 그리고 루돌프는 윌리를 상대하고 싶지 않아요. 이 중 누가 루돌프일까요? 이쪽은 틸리, 그 다음은 윌리입니다. 이쪽은 빌리, 길리, 릴리예요. 루돌프는 여기 있네요. 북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방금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마을에 도착했어요. 이 여섯 명의 산타 중에서 진짜 산타를 찾을 수 있을까요? 산타는 매년 많은 편지를 읽어야 해서 안경을 써야 합니다. 따라서 안경을 쓴 두 명 외에 모든 사람을 제외할 수 있어요. 그중 왼쪽에 있는 사람만 배가 나왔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게 바로 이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산타에게 미배달 편지들을 보여줍니다. 그는 흥분해서 아무도 선물 없이 지내면 안 돼, 서둘러야 해 하죠. 하지만 산타는 운동을 잘 못해서 다리가 아파요. 여러분 산타를 병원에 데려가서 산타에게 추천해 줄 만한 게 있는지 의사에게 물었어요. 의사는 산타가 걸을 수 있도록 뭘 주었을까요? 사탕 지팡이요. 산타의 세 엘프가 선물을 준비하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형을 만들고 여러분은 인형을 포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엘프 중 한 명이 임무를 방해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방해꾼은 누구일까요? 이 엘프는 인형을 잘못 조립했어요. 다리가 삐뚤어져 있죠? 방해꾼이 여기 있었네요. 산타가 여러분을 썰매에 초대하고 여러분을 길을 떠납니다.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북극을 떠나야 해요. 어느 방향으로 여행할까요? 북극에서 여행할 수 있는 유일한 방향은 남쪽입니다. 가는 도중에 산타가 크리스마스 노래에 대한 지식을 테스트해요. 그는 이 노래를 틀어달라고 합니다. 이 노래 제목 아세요?
Jingle Bell Rock. 이건 어때요? 이 노래 제목을 맞춰볼까요? Jingle Bells. 이번엔 해독할 수 있는지 봅시다. Let it snow. 그리고 마지막 하나. The twelve Days of Christmas. 드디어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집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나요? 벽난로를 보세요. 장작 대신 볼링핀이 있네요. 다음 장소는요. 뭔가 잘못된 게 보이나요? 나무 기둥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나요? 이 눈사람은 사람의 눈을 가지고 있어요. 산타가 팬들을 만나기 위해 쇼핑몰에 도착합니다. 공연 도중 거대한 플라스틱 크리스마스 트리가 엘프에게 쓰러졌어요. 산타는 구급차를 부르고 직접 조사를 시작합니다. 큰 별이 그려진 크리스마스 스웨터를 입은 남자, 푹신하고 반짝이는 스카프를 두른 여자, 초록색 머리를 한 여자 등 세 명의 용의자를 발견했어요. 사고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첫 번째 남자의 스웨터는 트리 맨 꼭대기에 있는 별 같은 걸 좋아하는 팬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말로 별을 얻기 위해 올라갔다는 증거는 없어요. 세 번째 여성은 크리스마스 트리에 올라갔다가 머리에 솔잎이 묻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트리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솔잎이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한편 두 번째 여성의 스카프는 트리의 반짝이와 똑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녀는 유죄입니다.
산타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스포츠카를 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산타는 거절해요. 네 행동은 그런 비싼 선물을 받을 만큼 좋지 않았어. 하지만 기회를 한번 줄게. 내 수수께끼를 풀면 더 좋은 선물을 주지. 호. 수달이 돈을 리버뱅크에 보관한다면 눈사람 프로스티는 돈을 어디에 보관할까? 그는 돈을 스노우뱅크에 보관합니다. 수수께끼를 풀면 산타가 세 개의 상자를 제공해요. 여러분의 임무는 그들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하지만 각 선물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현명하게 선택하면 살아남아 무제한 기프트 카드를 받을 수 있고요. 잘못 선택하면 치명적입니다. 옵션 일. 첫 번째 탱크에서 삼십 리터의 물을 마십니다. 옵션 이. 바닥의 모래 속에 독사가 잠들어 있는 수조에 오 분 동안 손을 넣습니다. 옵션 삼. 긴 족수를 가진 독해파리 세 마리가 있는 물이 가득 찬 수조에 이십 분 동안 손을 담그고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물 삼십 밀리리터를 마시고 싶진 않으시겠죠? 인간에게 치명적인 양이에요. 독 해파리와의 접촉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번째 옵션이 가장 안전해요. 뱀은 여러분이 그들을 자극하지 않는 한 여러분을 물지 않아요. 산타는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굴뚝을 기어가야 합니다. 세 개의 집이 있어요. 첫 번째 굴뚝은 눈으로 완전히 덮여 있습니다. 두 번째 굴뚝엔 눈이 전혀 없어요. 세 번째 굴뚝은 눈으로 덮여 있고 중앙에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만 올라갈 수 있어요. 어느 집인지 아시겠어요? 눈이 없는 굴뚝은 아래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옵션은 제외하죠. 첫 번째 굴뚝엔 공기가 통과할 수 없어요. 아마 눈으로 막혀 있을 거예요. 산타가 그 안에 갇힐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굴뚝만 괜찮아요. 집에서 시도하지 마세요. 순록 먹이주기 시간입니다. 루돌프는 배가 고프지만 입맛이 아주 독특해요. 당근, 초코파이 한 조각, 숲의 이끼 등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산타가 루돌프에게 가장 맛있는 음식을 골라달라고 부탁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걸 추천하시겠어요? 루돌프는 당근에 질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동물과 마찬가지로 순록도 초콜릿을 소화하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이끼는 순록의 자연 서식지에서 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먹이 중 하나이기 때문에 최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마지막 집에 도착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린치가 이미 와서 거실의 크리스마스 장식을 모두 망쳐버렸어요. 그는 변신 능력자라서 이 세 사람 중 한 명으로 변신했어요. 밥이 말했어요. 부엌에서 호박파이를 요리하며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수상한 소리는 듣지 못했어요. 제시카는 위층 화장실에서 화장을 하고 있었어요. 이어폰을 끼고 있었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했죠. 카렌은 장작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장작을 가지러 집을 나섰어요. 돌아와 보니 거실이 엉망이 돼 있었어요. 그린치를 발견할 수 있나요? 카렌이요. 정말 장작을 구하러 갔다면 그건 지금 어디 있죠? 그린치를 없애고 지역 가족에게 선물을 줍니다. 잡을 수도 있고 흔들 수도 있지만 부러지기 쉽습니다. 눈이 많이 쌓였지만 모두 가짜예요. 이게 뭐죠? 스노우 글로브요. 집을 나와 산타의 썰매로 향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그린치가 여러분을 납치했어요. 잠시 후 여러분은 감옥에서 깨어납니다. 주위를 돌아다니며 세 개의 문을 찾았어요. 첫 번째 문은 불을 뿜는 용이 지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 뒤에는 사악한 엘프 가족이 있어요. 그들의 마법은 모든 인간을 돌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 뒤에는 사악한 마녀가 우리에 갇혀 있어요. 그린치가 오래전에 가뒀기 때문에 마녀는 매우 화가 나 있죠. 어느 쪽이 더 안전할까요? 세 번째요. 마녀는 화가 났지만 여러분에게 난 게 아니라 그린치에게 난 거예요. 마녀는 아마 적의 적을 기꺼이 도울 겁니다. 여러분도 그녀를 구출하기 위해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요. 여러분은 그린치의 덫에서 탈출해서 산타를 만납니다. 호호호, 정말 다행이야. 아주 걱정했다고. 그런데 갑자기 산타의 의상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그게 뭐죠? 오른쪽 부츠에 버클이 없네요. 이제 산타에게 작별 인사를 할 시간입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마지막 수수께끼를 풀라고 제안했어요. 항상 눈앞에 있지만 보이지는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음 크리스마스요.
호호호.